대상으로 해가지고 도시재생 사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네, 도시재생 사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추후에 저희가 여기 상 구성하게 되면 어머님 참여 혹시 아니세요?
예. 아니에요.
바쁘셔가지고.
어떤 식으로 좀 하- 했으면 좋겠어요?
얘기는 이 자체 내용이 동아리 내용도 없고 상인이 뭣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면 이거는 뭐 지금 뭐가 여기 필요하겠습니까? 솔직히.
어, 주민 한 사람으로서 많은 단체를 내가 이끌어 봤지만은 도시재생 사업이라는 건 생소한 그런 사업이고 주민들이 별 크게 호응은 없었습니다.
아이고, 또 올랐나?
도시재생 사업은 그것이 어, 깊이를 또 모르는 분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주민들은 피부적으로 와닿지는 않을 겁니다.
기사님 올라오세요.
한마디로 도시재생인데 어떻게 하는 걸까? 그래서 저도 의문점을 많이 가지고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저희 도시재생에 관한 이론 수업도 몇 가지 있고 도시재생이 뭔지랑 이제 왜 해야 하는지 요새 관심 있게 보고 있어요.
예, 모르기는 한데 벽보에 붙여져가 있고 프랭카드에 붙어 있는 거는 봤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참여한 거는 오늘 처음입니다.
우리 합성일동이 최고 낙후대가 있습니다. 이, 이 철로가, 이 복선화 철로가 됨으로써 동네가 완전히 두 동아리가 났습니다.
옛날에 이게 없었거든. 여기.
그러니까 있는 게 불만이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 동네 저 동네 두 동네 만들어 놓은 사람들도 뭘 여기서 뭐를 하라고 앉아 있겠습니까? 저쪽에 이쪽에 한 동네가 돼야 되는데 이 철길 위에 딱 막아서 저쪽 광처럼 해놨으면 괜찮은데.
정말 그 부분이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일부 주민들은 이 사업이 이 마을을 위해서 도심의 변화를 가져낼 수가 있겠나, 부정적으로 주민들이 생각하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부정적으로 생각했는데 어, 작년부터 집수리 사업에 주민들이 많이 홍보를 하고 피부적으로 많이 느끼니까 그 부분에서 주민들이 너무 좋아하시고.
지금으로부터 한 일 년 전에 그 합성 일동에 삼십 년 이상 된 주택은 신청하라는 그 연락을 받고 그때 당첨돼서 그때부터 관심이 많았습니다.
올해는 주민과 함께 어울리는 강합성 축제로 인해서 주민들 모두가 함께 성공리에 잘 마칠 수 있었고, 우리 도시재생 사업으로서 최초로 주민과 함께 어울리는 주민 노래자랑, 정말 연령 관계없이 많이 참여해갖고 지역민들에게 와닿을 수 있도록 많은 우리 센터 연구원들하고 노력해서 주민들이 너무 좋아하고 도시재생 사업이라는 것은 많이 주민들이 인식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둘, 셋, 넷. 아,
저는 처음에는 뭐 전혀 관심이 없었다가 또 동네가 이렇게 너무 낙후되어 있다 보니까 발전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저 참여도 하고 있습니다.
어, 정기회 때마다 말씀을 드리면 키즈 카페라는 말이 그러니까 누가 잘못했다.
발전이 되고 보기 좋게 변화가 있다는 거에 제가 관심을 좀 가져가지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변화도 주고 모든 것을 조금 우리가 활동을 하면은 뭔가가 되겠다는 생각에 제가
본 사업이 끝나고 나면 창원시 도시재생과도 철수를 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도시재생 사업이 끝나면 우리 사회적 마을 협동조합이 실질적인 우리가 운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 사업이 끝나고 나면 마을에 조금이라도 변화를 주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활성화될 때까지 그 기간 몇 년 동안 기간 동안 참 운영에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짧은 진실도 지금도 잘하고 계십니다.
우리보다는
아니, 뭐 됐답니다. 자, 박수! 박수!
처음에는 너무 어렵다. 접근하기 어렵다. 근데 이제 교육을 듣고 강의를 듣고 하다 보니 우리도 할 수 있다.
모르는 지식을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정말 바닥에서 생소한 그 위치에서 하나하나 우리 강의를 들으면서 도시재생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앞으로 지역 주민들을 위한 그런 어떤 시설이고 하면 곳곳을 다니면서 많은 노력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겁니다.
반신반의 하는 사람들이 많죠. 우리 협동조합 조합원님들이 정말 열정적으로 하면은 반신반의 하시는 분들도 또 마을을 위해서 다 협조해 주리라 생각이 듭니다.
도시재생은 삼 년 전부터 하게 됐지. 그때도 지금도 우리 동네가 좀 살기 좋은 동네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은 늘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마음하고 지금 마음은 늘 똑같고.
야, 풀 같은 거 없죠?
그거는 끼우는 게 아니고 한 개 친구 주고 니가 다른 친구 한 개 주라고.
위원님.
맨 처음에는 이 도시재생을 시작할 때 이제 교육을 받다 보니까 모든 것이 다 실행이 될 것 같고, 이 우리 동네가 이제 발전이 많이 되겠구나. 이 차츰 교육을 받다 보니까 막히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좀 막막해요. 끝날 때까지.
잘 되리라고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주민들 설득 안 되는 건 설득도 하고 또 우리 위원님들 찾아가고 열심히 하면은 그에 대한 보답은 돌아오리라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여기 보면 알다시피 노인분들도 많고 어린이들 초등학교 옆에 있다 보니까 많습니다. 그래 같이 연계해서 같이 더불어 유기적으로 될 수 있는 도시가 돼야 안 되겠나 그런 생각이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참여를 하다 보니까 상당히 앞으로 이거 잘만 하면은 우리 도시가 정말로 우리 마을이 정말로 쾌적한 마을이 되고 또 찾아올 수 있는 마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에서 봉사한다 생각하고 현재 우리 협의체 위원들도 봉사라는 개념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속적으로 우리 마을 위해서 조합원들이 그런 마음으로서 임해줘야 우리 사회적 마을 협동조합이 더 성공리에 잘 마무리되리라 하고, 또 우리 지역 주민들도 앞으로 지속적으로 많은 관심과 참여가 함께 해줘야만이 우리 마을이 또 많은 변화가 있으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주민들이 같이 참여하면서 동네를 위해서 봉사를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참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우리 동네가 좀 더 깨끗하고 살기 좋은 동네로 변했으면 하는 게 내 바람이고.
어린이들도 정말로 쾌적한 마을이라고 느낄 수 있고 또 우리 노인분들도 더 나아졌다는 소리를 듣고 싶습니다. 그렇게 또, 또, 또 되도록 또 노력하겠습니다.